안녕하세요. 윤예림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, 그러니까 학폭에서 가해 학생들에게 실제로 어떤 질문이 나오는지, 그 질문의 의도는 무엇인지, 어떻게 대답하는 것이 좋은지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학폭 심의는 사실 확인이 핵심입니다. 이제 위원님들이 먼저 와서 미리 썼던 진술서라든가 여러 자료들을 다 검토를 합니다. 그런데 그 당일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묻고 혹시라도 의견이 다 갈리는 부분이 있으면 그런 부분을 확인합니다. 처음에는 일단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이 어떤 관계인지, 얼마나 친분을 유지했는지를 묻고 그 당시 상황에 대한 질문들을 합니다. 가해자의 말에서 진정성이라든가 책임의식, 반성 여부도 함께 체크하도록 노력합니다. 그래서 질문 하나하나가 이렇게 태도와 정서 상태까지 드러내는 어떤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사건 발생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먼저 잘 묻습니다. 그러니까 피해자의 진술과 이거를 비교해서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위한 질문입니다. 피해자가 쓴 진술서, 가해자가 쓴 진술서를 미리 검토하는데 가해 학생이 먼저 질문을 받고 가해 학생이 퇴장한 이후에 이제 피해 학생이 들어와서 또 질문을 받습니다. 그래서 같은 상황에 대해서 피해자와 가해 학생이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를 모두 봅니다. 근데 이 상황에서 좀 질문에만 답을 하는 단답식으로 대답을 하면은 위원들이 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 당시 상황을 좀 쭉 설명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어서 설명을 한다든지, 미리 상황을 정리한 부분들을 좀 참고해 가면서 한다든지 좀 정리가 되면 좋겠습니다. 그 당시에는 단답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 피해 학생이 왔을 땐 또 다른 이야기를 한다면은 위원들로서는 좀 오해하기가 쉽고, 또 피해 학생이 어떤 식의 주장을 할 것인지를 안다면은 미리 그 부분에 대한 답변을, 반박을 할 수 있는 답변을 준비해 오는 것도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피해 학생이 그 어떤 행동이나 말로 인해서 어떤 기분이었을 것 같은지 이런 부분을 묻습니다. 이거는 반성의 진정성을 평가하기 위함입니다. 저희가 반성 정도와 화해 정도를 이제 평가를 하게 되는데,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반성 정도에 대한 부분들을 묻기 위해서 이제 이런 질문을 하고, 또 그 행동이 어떻게 문제가 되는지, 또 직접 사과한 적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묻습니다. 사실 학폭이 이제 심의가 들어가게 되면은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이 분리가 되기 때문에 가해 학생이 피해 학생에게 직접 사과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기는 어렵습니다. 하지만 선생님한테 편지를 써서 전달을 해달라고 부탁을 했다든가, 아니면은 직접 사과를 하지 못했지만 주변 친구들에게 <clears throat> 이 상황에 대해서 내 잘못이 크다라는 취지로 얘기를 했다든가, 이런 내용들이 좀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재발 방지를 하기 위해서 자신이 어떠한 노력을 할 것인지에 대한 질문도 나옵니다.
예, 뭐 그래서 이런 대답, 이럴 때는 뭐 상대방이 싫다고 하면은 장난도 멈추겠습니다. 뭐 아니면은 뭐 부모님 같은 경우는 아이가 좀 정서적으로 과잉한데 이런 부분들을 좀 상담을 받아서 조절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한 식의 답변을 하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피해자를 비난하거나 조롱하는 발언하지 말고 또 기억이 안 난다든가 단답식의 대답도 위원들이 가해 학생의 어떤 진정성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. 그리고 부모가 대신 답변하려고 하기보다는 부모님 같은 경우는 그 상황에 대해서 아이가 좀 조리 있게 설명하지 못한다면 부연 설명 정도로 발언의 기회를 얻어서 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러한 부분들을 좀 잘 미리 숙지하시고 사실관계에 대한 정리를 좀 미리 하셔서 좀 더 그 학폭 심의 당시에 좀 조리 있게 말하고 위원들이 그 상황을 이해하고 또 가해 학생에 대해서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. 윤예림 변호사였습니다.